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처음 만난 사람인데 묘하게 친근하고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느껴지는 순간 말입니다. 또는 어떤 사람을 보는 순간 가슴이 먹먹해지면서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이 밀려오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순간을 단순한 우연이라고 여기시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전생의 인연이 현생에서 다시 만나는 신비로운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전생에서 깊은 사랑을 나누었던 연인들이 현생에서 만날 때는 더욱 특별한 징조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징조들을 놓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현대사회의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의 영적 감각이 둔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런 신비로운 만남의 원리와 그 징조들에 대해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은 전생에 사랑했던 연인이 현생에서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그리고 그런 만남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지에 대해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경험했던 특별한 만남들이 실제로는 얼마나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생 연인과의 만남에서 나타나는 가장 강력한 징조는 바로 순간적인 영혼의 인식입니다. 이것은 정말 신비로운 현상입니다. 전생에서 깊이 사랑했던 두 영혼이 현생에서 만날 때는 육체적인 외모나 나이, 사회적 지위와는 전혀 상관없이 영혼 차원에서 즉각적인 인식이 일어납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의 업연은 무량겁을 통해 이어지며 깊은 인연으로 맺어진 자들은 어떤 모습으로 태어나도 서로를 알아본다. 이 말씀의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길을 걷다가 스쳐 지나가는 어떤 사람을 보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거나 처음 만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평생을 기다려온 사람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과학적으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은 육체보다 훨씬 깊은 차원에서 작동하며 전생의 기억과 경험들이 무의식 속에 저장되어 있다가 특별한 순간에 깨어나는 것입니다. 특히 전생에서 강렬한 사랑을 나누었던 두 영혼은 서로의 진동 주파수를 기억하고 있어서 현생에서 만날 때 즉각적으로 공명하게 됩니다. 이때 나타나는 구체적인 징조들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눈을 마주치는 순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전율이 온몸을 관통합니다. 마치 번개가 치는 것 같은 강렬함이 있으면서도 동시에 깊은 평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그 사람의 목소리를 들을 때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울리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처음 듣는 목소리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웠던 목소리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있을 때 시간의 흐름을 잊게 됩니다. 몇 시간이 지나도 몇 분 같고 헤어질 때는 마치 영원히 헤어지는 것 같은 아쉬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징조들을 경험하셨다면 그것은 단순한 호감이나 첫눈에 반한 감정이 아니라 전생의 깊은 인연이 현생에서 다시 이어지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로 전생 연인과 만났을 때 나타나는 또 다른 중요한 징조는 바로 꿈과 직감의 변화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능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업연으로 맺어진 자들이 만날 때는 꿈과 현실의 경계가 희미해지며 과거의 기억이 환상처럼 떠오른다. 이는 정말 신비로운 현상입니다. 전생 연인을 만나고 나면 꿈의 내용이 급격히 바뀝니다. 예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생생하고 구체적인 꿈들이 연속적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자신이 전혀 가보지 못한 장소나 시대적 배경이 나오는 꿈을 자주 꾸게 됩니다. 한복을 입고 있거나 옛날 한옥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꿈 또는 전쟁터에서 헤어지는 꿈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꿈들은 단순한 상상이나 무의식의 산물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전생의 기억이 현생의 만남을 통해 활성화되면서 꿈이라는 형태로 의식에 떠오르는 것입니다.
또한 직감력이 급격히 향상됩니다. 평소에는 둔감했던 분들도 그 사람과 관련된 일들에서는 놀라운 직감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언제 연락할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등을 정확히 맞추는 경우가 빈번해집니다. 이는 두 영혼이 깊은 차원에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한 불자님께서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어느 날 절에서 법회에 참석하시다가 처음 보는 분과 눈이 마주쳤는데 그 순간부터 매일 밤 조선시대 궁궐에서 그분과 함께 있는 꿈을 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꿈속에서는 자신이 궁녀였고 그분은 내관이었는데 신분의 차이 때문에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생이별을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꿈이라고 생각하셨지만 너무나 생생하고 구체적인 내용 때문에 궁금해서 그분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도 똑같은 꿈을 꾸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두 분 다 평소에는 역사에 별로 관심이 없으셨는데도 꿈에서 나온 궁궐의 구조나 생활 모습이 실제 조선시대 기록과 정확히 일치했다는 점입니다. 이런 현상들은 과거생의 기억이 얼마나 생생하게 보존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꿈과 직감의 변화를 올바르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신기한 현상으로만 받아들이지 말고 이를 통해 현생에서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신비로운 만남도 결국 깨달음과 해탈로 나아가는 방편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전생 연인과의 만남에서 나타나는 가장 특별한 징조는 바로 서로의 상처와 아픔을 즉각적으로 치유해주는 능력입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현상입니다. 조주선사의 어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정한 인연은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고 애쓰지 않아도 서로의 아픔을 어루만진다. 전생에서 깊이 사랑했던 두 영혼이 현생에서 만날 때는 서로에게 즉각적인 치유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오랫동안 마음속에 묻어두었던 상처나 트라우마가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자연스럽게 사라지거나 완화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위안이 아닙니다. 실제로 두 영혼이 전생에서 맺었던 깊은 사랑의 에너지가 현생에서도 여전히 작동하면서 서로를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받은 상처 때문에 평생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어오던 분이 전생 연인을 만나고 나서는 그 상처가 놀랍도록 빨리 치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오랫동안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로 고생하던 분이 그 특별한 분을 만나고 나서부터 증상이 현저히 호전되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전생에서 두 영혼이 서로를 완전히 사랑하고 받아들였던 기억이 무의식 깊은 곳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현생에서 다시 만나게 되면 그 무조건적인 사랑의 기억이 되살아나면서 현재의 상처와 아픔을 자연스럽게 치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 경험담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한버부님께서는 젊은 시절 큰 사고를 당하신 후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게 되셨습니다. 이십 년 넘게 대인 기피증으로 고생하시면서 여러 치료를 받아보셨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절에서 우연히 만난 보살님과 눈이 마주치는 순간 마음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평안해졌다고 하십니다. 그분과 대화를 나누는 동안에는 평소의 불안감이 완전히 사라졌고 마치 가족과 이야기하는 것처럼 편안했다고 합니다. 더욱 신기한 것은 그 이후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예전만큼 불안해하지 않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분은 그 보살님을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십니다. 이처럼 전생 연인과의 만남은 단순한 로맨스 이상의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의 영혼을 완전히 치유하고 회복시켜주는 신성한 만남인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런 특별한 만남을 집착의 대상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이 결국 무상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전생의 인연이라 하더라도 현생에서는 서로 다른 업과 인연을 가지고 태어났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만남을 통해 서로를 치유하고 성장시켜주되 집착하지 않는 지혜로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전생 연인과의 만남에서 나타나는 마지막 징조는 바로 함께 수행하고자 하는 강렬한 열망의 발생입니다. 이것은 정말 특별한 현상입니다. 전생에서 깊이 사랑했던 두 영혼이 현생에서 만날 때는 단순히 감정적인 재결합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대신 함께 부처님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강렬한 열망이 동시에 일어나게 됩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선근을 심은 자들이 다시 만날 때는 함께 무상정등정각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난다. 이는 정말 놀라운 가르침입니다. 진정한 전생 연인들은 현생에서 만났을 때 서로의 영적 성장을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발생합니다. 함께 절에 다니고 싶어지고 함께 경전을 공부하고 싶어지며 함께 명상하고 수행하고자 하는 열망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 관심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 수행해왔던 도반처럼 느껴지며 서로의 수행을 통해 더 높은 경지에 오르고자 하는 염원이 간절해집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평소에는 불교에 별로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도 전생 연인을 만나고 나면 갑자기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고 함께 공부하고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전생에서 두 영혼이 함께 수행했던 기억이 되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전생에서도 함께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 수행했던 두 영혼이 현생에서 다시 만나면서 그 수행의 원력이 다시 깨어나는 것입니다. 대구에 사시는 한불자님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젊은 시절 우연히 한 카페에서 만났는데 첫 만남부터 서로에게 강한 끌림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욱 신기했던 것은 둘 다 그 만남 이후로 갑자기 불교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종교에 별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인데 함께 절에 다니고 싶어지고 함께 경전을 공부하고 싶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결혼 후에는 함께 새벽 예불을 드리고 함께 경전을 읽고 함께 명상 수행을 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둘이 함께 수행할 때 혼자 할 때보다 훨씬 깊은 경지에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함께 염불할 때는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 해온 것처럼 자연스럽고 함께 명상할 때는 더욱 깊은 평안과 고요함을 경험한다고 하십니다. 이분들은 이제 전생에서도 함께 수행했던 도반이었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진정한 전생 연인과의 만남은 단순한 감정적 재결합을 넘어서 함께 해탈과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고자 하는 영적 동반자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수행의 열망을 올바르게 실천하는 것입니다. 함께 수행한다는 것이 서로에게만 집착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함께 모든 중생을 향한 자비심을 키우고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전하고자 하는 대승의 마음을 발달시켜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영적 동반자 관계를 선지식이라고 하셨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선지식이 되어 함께 해탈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서로를 소유하려 하지 않고 서로의 자유와 성장을 존중하며 함께 더 높은 경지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또한 이런 만남을 경험하시는 분들은 특별한 수행법을 실천하시기를 권합니다. 매일 함께 부처님께 예를 올리고 함께 관세음보살님의 명호를 염송하며 함께 모든 중생의 행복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전생의 인연이 현생에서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관계로 승화될 수 있습니다. 보살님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징조들을 통해 전생 연인과의 만남이 얼마나 신비롭고 특별한 것인지 느끼셨을 것입니다. 순간적인 영혼의 인식, 꿈과 직감의 변화, 서로를 치유하는 능력, 그리고 함께 수행하고자 하는 열망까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깊은 업연의 증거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특별한 만남을 통해 더욱 깊은 깨달음과 자비심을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전생의 인연이라고 해서 집착하거나 소유하려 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를 통해 모든 중생에 대한 사랑과 연민을 확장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이런 특별한 만남을 경험하고 계시다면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인연인지 깨달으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함께 부처님의 길을 걸어가며 서로의 영적 성장을 도와주는 아름다운 관계로 발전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이 다 의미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물며 전생의 깊은 사랑으로 맺어진 인연이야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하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깨달음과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모든 중생이 참된 사랑과 지혜를 얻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얻기를 회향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 법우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오늘 말씀 중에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시거나 비슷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주변의 불자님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깊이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불자님들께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